사월 FOMEK 톡톡 시작합니다. 중견련은 이십삼 일 서울 코엑스에서 산업통상자원부, 한국장학재단과 공동으로 이천이십오 년 중견기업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중견기업과 함께 커리어 up, 내일도 up 슬로건 아래 열린 이번 박람회에는 반도체, 모빌리티, 바이오헬스 등 미래 유망산업의 우수 중견기업 백십 개사와 구직자 오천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지난해 지역산업 활력 제고와 청년 취업 기회 확대를 위해 최초로 서울을 벗어나 대전에서 이 회차 행사를 개최한 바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 박람회는 시월 부산에서 개최됩니다.
중견기업은 여러분을 누구의 대안이 아닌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지를 하겠습니다.
지역대학과의 맞춤형 인재 양성, 석박사 인재 신규 고용 지원 등을 강화하는 한편 각종 인력 규제 해소에도 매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많은 청년들이 중견기업에는 안정성과 혁신 그리고 미래의 비전이 공존하고 있음을 확인하는 자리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중견련은 이 일 상장회사 회관에서 중견기업 지식재산 기반 경영 강화 업무협약 체결식 및 정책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중견련과 특허청은 이번 업무협약을 기반으로 중견기업 아이피 아카데미 개설, 중견기업 지식재산권 실태조사 수행 등 중견기업의 지식재산권 경쟁력 제고를 뒷받침하기 위해 긴밀히 협력할 예정입니다. 이날 중견련은 김한기 특허청장에게 중견기업 지식재산권 등록 유지 부담 완화 등 아홉 건의 정책 개선 방안을 담은 중견기업 정책 건의를 전달했습니다. 중견련이 이십팔 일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중견기업 금융애로조사 결과에서 중견기업의 이십팔 점 칠 퍼센트가 전년 대비 올해 자금 사정이 악화됐다고 응답했습니다. 자금난의 주요 원인으로는 매출 부진, 이자 비용 증가, 인건비 증가 등이 꼽혔습니다. 중견기업들은 금융 애로 해소를 위해서는 정책 금융 활용도를 높여야 한다면서 정책 금융 지원 요건 완화, 정책 금융 지원 절차 및 서류 제출 간소화 등 정책 개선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견련은 구일 그랜드 하얏트 서울에서 코트라, 한국무역보험공사, 한국산업기술진흥원과 중견기업 글로벌화 지원 강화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중견련 등 네 개 기관은 중견기업 정보마당을 통해 접수한 글로벌 진출 애로와 지원 수요를 검토, 개별 기업의 구체적인 필요에 걸맞은 종합 지원 프로그램을 적시에 제공하는 데 긴밀히 협력할 예정입니다. 중견련은 십육일 상장회사 회관에서 중견기업 글로벌 리스크 대응 전략 세미나 환율편을 개최했습니다. 장민 한국금융연구원 선임연구위원은 원화 환율 변동성 증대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업종별로 상이한 타격의 양상을 면밀히 분석해 맞춤형 대응 전략을 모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저희가 실태 조사를 하다 보면 환율 변동에 따른 환차손이 수출 애로사항 일 위로 오 년 연속 어, 꼽혔습니다.
중견련이 유월 오일까지 제십일 회 중견기업인의 날 유공포상 신청을 접수합니다. 중견기업인의 날 유공포상은 중견기업계 연중 최대 규모 정부 포상으로 십일월 셋째 주 제십일 회 중견기업인의 날 기념식에서 수여됩니다. 특히 올해 특허청장 표창이 신설돼 지식재산 부문 유공 중견기업인 대상 포상 기회가 확대됐습니다. 오월 칠일 킨텍스에서 국방부와 전역 예정 장병 취업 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견기업 씨에프오 포럼이 지에프씨 강남 파이낸스 센터에서 오월 칠일부터 오 주간 매주 수요일에 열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견기업 수출기업 전환지원단 전체회의를 오월 십사일 상장회사 회관에서 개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제일 차 경영자문위원회가 오월 중 개최됩니다. 중견기업 발전과 대한민국 경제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다음 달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